어디 보자. 아니 무슨 패치 노트 있다 그래서 호다닥 왔거든요? 아, 타워 맵 추가했다. 알파인리치 블러프 메사 싱킹 스파이어. 뭔지는 모르겠지만 추가가 됐네요. 아, 워리어 상향됐어요? 방어구의 효과가 약 십오 퍼센트 더 높아졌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 또 뭐 이런 걸 또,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무슨 일이야, 이거. 아, 제가 말했잖아요. 버프 된다고.
워리어 이제 짱짱맨 돈나요?
아이고, 또 이렇게 삼천만 원에 워리어 버프 됐다고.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약간 응급실에서 막 띠, 띠, 띠 이러고 있었는데, 뭐? 방어가 십오 퍼센트가 버프가 됐다고? 해가지고, 어, 이제 손가락 정도 올릴 수 있는 정도 된 거야, 이거. <laughs> 약간 이 정도. 내가, 내가 버프라니! 저 뭐야, 이거? 더 많은 몬스터가 회피 굴, 구르기 중에 밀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일반적으로 스켈레톤보다 작은 대부분의 몬스터에 적용됩니다. 제가 그러면 이거 구, 회피 구르기라면은 몬스터들이 밀리는 거죠? 나쁘지 않은데? 얘가 워리어 상향됐잖아. 어, 구르기 빌드 해야죠. 하루 종일 구르고 다니니까. 이거 미쳤는데? 아니, 솔직히 말하면 이 방어구도 그렇고 그 저희가 아무래도 밀리다 보니까 근접 캐릭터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요런 회피 굉장히 어, 좋은 것 같아요. 템포랄리스는 어디 나와 있어요, 내용이? 그 이제 더 이상 템포랄리스가 쿨다운은 영 점 일 초 밑으로. 근데 이, 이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일 초에 열 번? 그러니까 일 초에 열 번이면 그래도 빠를 텐데? 템폴 낙내 빌드. 아, 이해됐어. 맞아. 저번에 빌드 만들면서 공부했거든요? 치명타가 터지면 그 낙내가 떨어지잖아요. 그 낙내가 떨어지면서 또 치명을 줘서 또 낙내가 떨어지는데 이게 좀 불가능해졌고 대신에 데미지만 좀 세졌다. 낙내가 계속 떨어지게끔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잖아. 그러면 데미지는 세졌는데 낙내가 한 번 떨어지는 거면 너프가 맞는 것 같은데? 어, 템포랄리스 쓰신 분들은 너프가 맞는 것 같아요. 낙내 쓰시는 분들. 이거 템포랄리스 오늘 바바바박 올라오는 거 좀 싸게 한번 사보자. 명확하게 수정하여 착지 시 적을 공격한다는 내용을 명확히 밝혔습니다. 데드아이 사망 선고됐다고? 진짜 데드아이가 데드아이 한 거야 그러면? 아, 이거 메타잼 건드리면 데드아이가 중저가 빌드도 못한다고? 감전시 동결시가 안 되면 매핑도 안 되고 보스도 아예 못 잡는다고? 아, 땡땡시 발동 이런 건 이런 스킬이 관짝 간다고? 어이씨 어떡하냐? 괜찮으세요? 내일 되면 너프 되시는 분. 아, 저, 아 이거 좀 그런가? 저, 저 메타잼 쓰시는 분. 죄송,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니 오해, 오해, 오해예요, 오해, 오해. 저, 저, 아니 영상 찍으려고 찾는 거예요, 진짜.
이게, 이게 너프돼요? 오! 아, 이게 너프되는 거예요? 어, <clears throat> 아, 이게 너프되는구나. 저 혹시 라샷 하시는 분 한 번만 초대해 주실, 어, 여기 있다. <gasps> 라샷이 구십육인데 템 팔면 저 이백 딥이라고? 얼른 파세요. 갑시다, 라샷님. 아, 이게 라샷이구나. 아, 이게 번개가 맞으면서 동결이 되면서, 아, 아, 이런 거구나. 이게 지금 이백 딥이라는 거죠?
저 비싼 장비들이 똥값이 됐는데 너무 해맑게 웃으면서 하시면 맘 아파요.
와, 죄송해요. 이백 딥? 와. 오, 이거 맞아. 맞아, 맞아. 몬스터가 맵 입구 근처에서 스폰되지 않는데요. 플레이어가 움직이자마자 즉시 공격받는 경우가 많았으나. 이거 맞아. 와, 버그도 진짜 많았네?